야, 진호야, 너 혹시 차 랩핑할 거 있냐?
음.
어?
차 랩핑?
어.
크롬 랩핑 정도?
아니, 저 인스타로 저거 차 랩핑 해주는 데서 협찬 들어왔거든? 너도 물어봐 줄까?
협찬이야?
어, 협찬을 해주신대.
어, 그럼 좋지.
어, 너 그럼 이번 주 시간 언제 돼?
이번 주?
어.
목요일?
어, 여기 수원인데 괜찮아?
상관없지.
우리 팬인가 봐.
어, 좋지.
음.
하면 좋지.
네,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동네놈들의 최북입니다. 본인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 광교에 위치한 랩핑, 피피에프, 썬팅 전문 업체인 랩플렉스라고 합니다.
네. 진호가 또 차를 너무 사랑해요.
네네.
네.
아, 그렇죠.
그래서 랩핑을 가지고 한번 장난을 쳐보려고 하는데 그런 거 있으실까요?
저도 안 그래도 동네놈들 이제 구독자고 광팬인데, 제가 영상 속에 봤을 때는 이제 차량이 블랙으로 지금 알고 있는데, 그쵸?
아, 예, 맞아. 블랙, 블랙. 예.
약간 뭐 젖소라든지 얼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으로 조금 가도 괜찮지 않나.
어, 졌어, 졌다. <laughs> 아니면은 이런 것도 돼요? 비옷, 시옷 뭐 이런 거.
아, 그런 거 가능하죠.
<laughs> 그럼 제가 이따가 진호를 데리고 올 테니까 제대로 해주는 척만, 예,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런 것도 가능하죠. 네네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진호 조직이 시작.
사장님, 그래서 제, 제 거는 그 크롬 요런, 요런, 요런 거 있잖아요.
네네. 네네.
은색깔. 요런 거만 없애주시면 되거든요.
은색으로 보이는 이런 몰딩들
네, 네.
블랙으로?
밑에, 예, 블랙 유광으로.
블랙으로.
오, 그겠다.
차를 all black으로 하고 싶어가지고.
근데 원래 그 협찬인데 이렇게 요구사항 많은 사람도 있나요?
아, 이 정도면 뭐 거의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그죠? 아니, 왜냐면 이게 full wrapping이 아니고 그냥 워낙 잘하신다고 소문이 나 있던데.
예, 예. 그치, 그치. 예.
그래서 아니 형, 아니 아니 그렇게 눈치를 주면은, 아니 내가 나중에 식사를 한번.
아, 나는 앞에, 앞에 그릴밖에 안 하는데.
아, 아유, 괜찮습니다.
어, 이 형 오자마자 이게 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. 어. 지금 키에 비해서 너무 큰 차 타는 거 아니에요?
좀 많이 큰 것 같긴 하죠. 예, 예.
그쵸, 예.
아, 제가 또 큰 차를 좋아해가지고. 아니 내가 큰 차를 타면 작은 사람들은 뭐 작은 차만 타야 돼?
<laughs> 아, 아니, 그게 아니라 그냥.
어, 아무튼 그러면 저희는 잠깐 식사를 좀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이따가 다시.
어.
네네. 이쁘게 잘 꾸며놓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네네네.
아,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
형 거는 그냥 말, 어, 잘 좀 부탁드립니다.
어, 나는 앞에만 하면 되니까. 어.
얘 먼저 작업하고, 네, 차 바꿔치기 해서 작업하도록
워낙, 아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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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
네네.
야, 기대가 된다.
어우야.
와.
어, 오늘 뭔가 또 몸이 더 가벼운 것 같은데?
진짜 나 랩핑을 크롬을 좀 없애고 싶었거든. 근데 이거를 또
어. 그래, 이거 돈 주고 하면은 조금, 그치?
그렇지, 아깝지.
저거 잘해, 근데.
그러니까 유명하다며.
근데 내 거는 다 됐다고 연락이 왔거든?
형 거 벌써 다 됐대?
어, 나 먼저 가도 돼.
아이, 같이 가야지. 이 형은 또.
어, 어서 오세요. 차는 완전히 다 됐습니다.
어, 제 차 되게 예쁘게 돼 있던데?
어?
오, <laughs> 어, 뭐예요 이거?
이게 뭐지?
이게 차 이쁘지 않나요?
아이씨 형.
아 진짜 아니야. 아 진짜 아니야.
아, 제가 사실은 동네놈들 팬이고 구독자다 보니까 또 이런 컨셉을 또 한번 만들어드리면 또 좋아하실지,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서프라이즈로
아. 네.
아 사장님이.
한번 해봤는데, 예. 어떻게 차는 마음에 드세요?
아 진짜 아니야. 아 진짜 아니야.
아 잠깐, 아이씨.
아 나 진짜 아니야. 아 진짜 아니야.
사장님이 단독으로 하신 거예요?
어, 네, 저는 뭐 연락받은 것도 없고 들은 것도 없고 해서
아 저, 아, 저, 아 구독자셔가지고.
아니 잠깐만, 이게 지금
원래 약간 이런 걸 원하시지 않았나 싶어서 제가 그냥 한번.
아니 이게
아 그럼 저한테 언제 주시지? 아
아 진짜로?
어, 몰라 나 진짜.
어, 정말로요.
대표
아니 이게 지금 차가
차가 블랙이라서 약간 좀 얼, 네, 얼룩말이나 젖소 느낌, 예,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.
약간 아 얼룩말 얼룩말 컨셉. 아
아 이거 잠깐만, 아 이게 야 아니 여기 크롬은 너무 잘 됐는데 이거를
아니 근데 이거 이거 시트지가 아니네? 그냥 뭐예요?
어, 이거, 이거 랩핑지로 작업한 거라서, 예, 혹시 또 마음에 안 드시면 뭐 떼시는 거는 문제 없습니다.
아 랩핑, 아 랩핑.
아 잠깐만, 아 지랄하지 마 진짜로.
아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아 진짜 아니야?
아, 아 저한테
아니 이거 시트지 아니에요?
아니, 랩, 랩핑지로 한 거예요, 랩핑지로.
아 저한테 언제 주시지?
아니 이거 안 뜯어지나 봐 이거.
랩핑지니까 안 뜯어주지.
랩핑지도 전문가가 뜯어야 깔끔하게 잘 뜯을 수 있다.
아 저 이거 이거 아, 이거 이거
와 아니 잠깐만, 아니 진짜야 이거 뭐야, 이거 왜 이래, 이거 뭐야?
아 이거 좀 찍어야겠다.
이 정도면 뭐
아니 이런
어 여기.
마음에 안 드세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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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크롬 죽이기는 너무 잘 됐는데.
오 크롬 이뻐 이뻐 이뻐.
오 와우, 여기 아니 지금 요렇게까지는 너무 좋은데.
어.
크롬을 죽이면서 차를 살려놨죠.
아 진짜 부기 형이 연락을
어, 저는 따로 뭐 없어요.
아 진짜 아니야.
예.
야 진짜 아니야.
그냥 제가 정말 팬이어가지고 약간 이런 거를 좀 좋아하실 것 같다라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 한번 서프라이즈로 그냥 준비를 한번 해본 거예요.
야,
아
야 미쳤다 근데.
어, 근데 차
<laughs>
아니 이렇게까지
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. 저는 마음에 드는데.
저도 마음에 들어요. 저도 마음에 들어요. 아, 아 근데 이거를 저한테 미리 언제 주셨으면 앞에 이 그림을 좀 땄을 텐데 하, 그게 아깝다.
아, 아, 혹시 또 제가 연락을 드리면 또 못하게 할까봐.
<laughs> 예.
예.
아
이야 미쳤다.
아니 뭔가 독특하긴 한데 이게
이야.
타고 나가면 이제 시선 집중.
어떤 리액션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내가 지금 좀 많이 당황스럽네.
와.
아니 이게 몰딩은 진짜 와 무슨 원래 검은색인 것처럼 잘 돼 있는데 이게 그
야. 어, 괜, 괜찮나요? 근데 조금 약간 화나신 건 아니죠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화를 내다뇨. 아니, 아니 뭐 너무 너무 감사, 너무 감사,
왜냐면 차를, 차를 또 굉장히 아끼기 때문에.
아,
너무 감사한데, 아 고생하셨습니다. 아 진짜 너무 감사, 너무
아,
와, 와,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긴 하다, 근데.
감사한데, 어, 야 이게
<laughs>
원하시는 것만 하고 나가는 것보다 깔끔하게
어, 맞아요.
아 뭐 그렇죠, 그렇죠.
어.
예, 아 그렇죠.
이벤트 좀 약간 이런 게 좀 있으면 좀 재밌지 않나.
요거는, 요거는 그냥 이렇게 쇼츠로만 올릴까?
아 그러면 이거는 지금 바로 떼주시는 거죠?
아, 지금 바로는 좀
그럼 언제?
이게 그래도 떼는데 또 시간이 걸리는데 저희가 지금 보시다시피 작업차들이 밖에도 지금 계속 서 있다 보니까 당장 좀 힘들고
아, 그러면 오늘, 예.
그냥 좀 며칠 정도만 타고 다니시다가
아, 그럼 오늘 이거 이렇게 타고 집에 가야 되네요.
괜찮지 않나요?
아, 저는 괜찮아요.
괜-, 저 괜찮아 보이는데
예. 아, 나는 오히려 좋아.
어, 어, 야, 내, 제 내일 부모님이랑 지방 어르, 어르신들 뵈러 가기로 했는데 이게 지금
어, 큰일이네 그러면.
못 떼는 거죠?
뗄 수는 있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.
아, 그럼 오늘 안 떼는 거네요?
왜냐면 저희 밖에도 지금 대기차들이 있어가지고, 네, 저거 작업하고 뭐 하고.
그래, 저 협찬으로 해주신 건데 그 또 씨.
아니, 아니 그러니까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아.
아니, 크롬을 진짜 너무 이거 봐봐요. 진짜 깔끔하게 원래 검은색이었던 것처럼 이렇게 쫙 돼 있는데, 어 여기 나 지금 여기만 이렇게 보고 싶거든?
와, 여긴, 여긴 진짜 이- 어. 어.
이 아래로는 좀 사람들이 무서워할 것 같은데 차를.
어, 근데 차 잘 껴줄 것 같은데? 정신병자 탄 줄 알고.
오, 오.
약간 이 차는 안 껴주면 큰일 나겠다.
어, 진짜. 어.
누가 봐도 눈에 한눈에 들어오는?
음.
감사합니다. 아니 뭐 그림이 또 나왔으니까 아 진짜 어, 이런 생각을 하실 줄은 난 꿈에도 몰랐네.
아, 그렇죠. 아,
와우. 간지난다. <laughs> 오.
아, 예. 아, 이게 밖에서 보니까 멋있는데요, 이게?
말간지, 말간지. 괜찮은데요? 예.
아 사장님이 이런 좋은 이벤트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좀 아, 굉장히 당황스럽네요. 이게. 어.
와, 예.
아니 근데 뭐 어. 아니 근데 야 여기 진짜 크롬이 크롬 주기가 아 아 아 아.
아, 근데 자꾸 크롬만 자꾸 잘 됐다라고 하시는데 이것도 나름 신경 써서 잘 한 건데.
아, 예, 아, 아니, 예.
잘 됐는데 이게 진짜 어, 디, 디테일이 미쳤어.
네. 네.
<laughs> 일단 먼저 들어가. 나 사장님하고 커피 한 잔 먹고 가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, 예.
나중에 그러면은 제가 뭐 다음 주 중이면 뗄 수 있는 거죠?
네, 제가 스케줄 봐가지고 연락 미리 한번 드릴 테니까 그때 시간 맞춰가지고 한번 방문해서 제거하는 걸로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. 네네네네. 어, 조금 당황스러워가지고.
조심히 들어가.
어.
남양주라 또 길이
아, 남양주도
아, 예.
멀거든요.
야, 이거
<laughs>
한 시간 넘게 걸리겠네.
사람들이 다 쳐다보겠네.
자, 조심히 들어가세요.
진짜 안 떼지는 거예요. 오늘은 아, 오늘은 아유
이 집에서 제가 만약에 떼면 어떻게?
아마 힘으로 떼시면 도장이 같이 손상이 될 수도 있어요. 괜찮으시다면 직접 뜨셔도 되고.
아, 근데 여기 다음에 떼 그냥.
어? 충분히 멋있습니다. 네,
다 쳐다본다.
네, 들어가세요.
제가 다음에 와서 떼달라고 하면은 빼는 건 협찬 아니라고.
네네. 아, 돈 받고.
<laughs> 아, 저 혹시 저 차 따라갈 수 있을까요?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네네. 한번 따라가는 걸로 하시죠.
<laughs> 자, 이제 슬슬 <laughs> 몰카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 어?
뭐야?
이거 안 떼준대. <laughs>
새끼.
그거 네가 네 돈 주고 떼야 된대. <laughs>
짰지? 짰지?
그래, 이 새끼야.
새끼 저거.
에.
Mini skirt on, take my body in glitter. Plat- platform sneakers, all the boys want a picture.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 look richer. Save your breath, baby, I'm not going home with ya.
Mini skirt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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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.
Mini skirt on, take my body in glitter. Plat- platform sneakers, all the boys want a picture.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 look richer. Save your breath, baby, I'm not going home with ya.
Mini skirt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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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. Two, two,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.